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취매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신 분들은 물린 종목들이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물린 종목이 상한가 영상 점상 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책주와 관련된 주제로 영상 준비가 됐습니다. 수도 이전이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다고 합니다. 육백조 규모 저평가 세종시 관련주 탑쓰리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지금 구독자 십사만 육천 명 달성을 했습니다. 십오만 명까지 찍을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영상은요 일 점 오 배로 시청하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시청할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 영상은 의견, 이루, 사례, 결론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것만 잘 따라오시면 좋은 종목들 한번 소개받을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의 의견은요, 세종시 관련주를 우리가 좀 주목을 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 들어서 정책주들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세종시 관련 종목도 윤석열 당선인의 주요 정책 중 하나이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어, 세종시 관련주 우리가 좀 관심을 좀 이제 가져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의견에 대한 이유들 몇 가지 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정책주들 순환매 랠리가 진행이 되고 있죠. 뭐 최근에 원전, 그 다음에 뭐 부동산, 그 다음에 저출산, 이게 뭐 정책주들 좋은 흐름 나오고 있는데, 이 정책주라는 것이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대통령의 힘이 가장 강할 때, 그때 이제 정책주들이 좋은 흐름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임기 초에 뭐 북한 간다고 했잖아요. 북한에 적극적으로 뭐 투자하고 그리고 뭐 대북 정책 하겠다라고 하니까 뭐 대아티아이 뭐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올라갔고, 그 다음에 뭐 부산산업 이런 애들 막 팔백 퍼센트씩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뭐 수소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 하니까 뭐 이엔코리아 막 이삼백 퍼센트씩 올라가고 막 사오백 퍼센트씩 올라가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정책주라는 것은 대통령이 바뀌었을 때 기대감이 가장 큽니다. 그래가지고 그 공약에서 이 정책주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책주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주목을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최근에 원전, 그다음 부동산 이쪽으로 갔던 수급들이 어느 정도 빠지면 그러면 이제 이 세종시 관련된 종목들 또는 윤석열 당선인이 얘기했던 다른 정책주 쪽으로 수급이 또 몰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흐름, 최근 정책주 순환매 랠리가 나오고 있는 요 흐름들을 잘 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최근에 정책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책주들은 계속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수급이 소수의 종목들로 몰리는 그런 수급 쏠림 장세이기 때문에 정책주들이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윤석열 당선인이 진짜 수도를 만들 것이다 라고 어, 약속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뉴스를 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자, 이렇게 뉴스가 나오는데, 윤석열 당선인이 세종시 일곱 가지 핵심 공약의 탄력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자, 충청권 광역철도망, 그리고 청와대 세종시 제이 집무실, 그리고 암치료센터 등등등 어, 많은 이 세종시에 관련된 정책을 내놨었는데, 근데 그것이 이제 실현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것이 이 뉴스의 내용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진짜 수도를 만들겠다라고 윤석열 당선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세종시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어, 부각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 자체가 이 집안이 또 충청도 집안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상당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일곱 가지, 자, 일곱 개 뭐 투자는 과연 뭘까? 충청권 광역철도망, 그 다음에 세, 어, 대전 세종 경제자유구역 지정, 그 다음에 청와대 세종시 제이 집무실 설치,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 개원, 중입자 가속기 뭐 암치료센터 뭐 설립을 하고, 뭐 방사성 의학 과학 융합 산업 뭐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뭐 미디어 센터를 조성하고, 하여간 엄청 많네요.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어, 시행이 된다면 상당히 세종시가 또 이제 발전할 것이다. 그러면 땅값도 상당히 올라가겠죠. 세종시에 땅 가지고 있는 회사들 가치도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뭐 다른 뉴스들을 보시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자, 진짜 수도를 만들겠다 약속한 곳이다. 세종시가 들썩들썩 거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자, 그래가지고 상당히 지금 세종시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종시 관련된 종목들은 생각보다 큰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생각하지 못할 때 우리가 미리미리 선침해하면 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 집무실도 그리고 세종시 의사당도 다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주변에 공주와 부여의 역사문화 공간을 활용하고 뭐 등등등 행, 실질적인 행정수도 기능을 세종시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뭐 세종시 집무실에서 격주로 국무회의를 개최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세종시가 또 상당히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어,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청와대 제이 집무실 세종시에 들어간 거 방금 말씀드렸죠. 그리고 뭐 다른 부분들 보시더라도 이렇게 뭐 실질 수도로 거듭날까 이렇게 뭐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윤석열 정부에서 세종시는 진짜 수도로 완성이 될 수 있을까 해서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관심 가져봐야 되겠죠. 최근에 뭐 원전, 그 다음에 부동산, 저출산, 뭐 등등등 그런 애들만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세종시가 지금 전혀 어, 관심 못 받고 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세종시 관련 종목들이 이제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슬슬 이제 좀 선침의 관점에서 많은 사람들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차트가 거의 다 만들어졌습니다. 급등 직전에 차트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 흐름도 우리가 세종시 관련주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 세종시 관련주 주목해야 되는 이유 이렇게 네 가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한번 다시 한번 더 어, 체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사례, 과거 세종시 관련주들 상승 흐름 나왔고, 그리고 과거 정책주, 정책주 상승 흐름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따져보셔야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문재인 대통령 집권 초기에 상승했던 뭐 대아티아이라든지 부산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등등등 영남권 신공항 관련주로 해가지고 뭐 홈센타 홀딩스라든지, 그 다음에 보광산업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특히 이 지역과 관련된 종목들, 뭐 홈센타 홀딩스, 보광산업 요런 종목들 한번 움직이면 백 퍼센트 이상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요. 자, 홈센타 홀딩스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죠. 이 지역과 관련된 종목이라는 것이 지역, 예, 지역과 관련 종목들 한번 쏘면 크게 쏘죠. 그 다음에 뭐 보광산업 뭐 이런 종목들도 한번 쏘면 상당히 크게 쏩니다. 자, 그리고 뭐 한국선재 뭐 이런 종목들도 한번 쏘면 그냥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냥 기본이에요. 그리고 뭐 새만금, 새만금 투자한다면 새만금은 뭐 디젠스 이런 종목들 과거에 뭐 상승한 흐름들 보면 크게 크게 상승했죠. 예, 그리고 뭐 이천십칠 년도 뭐 요 대선 이슈 나왔을 때도 이때도 크게 상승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뭐 지금 지역과 관련된 이런 종목들 상당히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지켜보셔야 되고, 그리고 정책주, 대통령 임기 초에 정책주가 가장 강하다 말씀드렸잖아요. 대아티아이, 부산산업 이런 종목들 보시더라도 한 번 쏘면 몇백 프로씩, 육백 퍼센트씩 쏩니다. 한 번 쏘면 그냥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자, 부산산업도 한 방에 그냥 두 달 만에 그냥 팔백 퍼센트 쏴버리죠. 그렇죠? 이게 바로 정책주의 힘입니다. 정책주 한 개만 제대로 잡아도 사실 일 년, 이 년 매매하는 거 다 끝납니다. 언제? 한 방에, 한두 달 만에. 그런데 우리가 정책주들 상당히 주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과거의 정책주를 보시면 뭐 박근혜 대통령 창조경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크게 움직였고, 이명박 대통령 뭐 사대강 정책할 때도 뭐 이화공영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뭐 정책주를 보시면 한 번에 그냥 사천 퍼센트씩 움직이는, 예, 그런 흐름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야, 우리 개인 투자들을 한 방에 구제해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테마주는 바로 이제 정책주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한번 세종시 관련주 매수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세종시 관련주 그러면 어떤 종목이 있을지 제가 이제 몇 가지 좀 이제, 어, 추려봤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있긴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세종시 관련주가 움직일 때 항상 좋은 흐름이 나왔던 종목들 제가 이제 선별을 해봤어요. 첫 번째로는 바로 유라테크라는 기업입니다. 세종특별시에 본사를 두고 있고 세종시 이슈 나올 때마다 항상 관련주로 움직인 유라테크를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겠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이제 대주산업입니다. 세종시와 인접한 충남 천안과 그리고 서천 장항에 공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프럼파스트입니다. 세종시에 본사와 공장을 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요 세 종목이 가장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세종시 관련된 종목, 탑쓰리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테마주란 것이 실적에 큰 영향을 안 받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상당히 차트 흐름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리고 요 흐름의 종목들이 차트 흐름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라테크 보도록 할게요. 자, 세종시 관련주들 아직 뭐 큰 흐름이 안 나왔는데, 자, 유라테크. 자, 이런 식으로 매집봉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윗꼬리, 그리고 저점을 들어올리는 음봉, 그리고 연속 양봉형 팬들, 요런 흐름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아, 이 정도 흐름이면 어, 매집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구나. 그것도 일, 이, 삼, 사, 오. 거의 뭐 또 다섯 달 넘게 충분히 매집이 진행된 모습이고, 그리고 요 흐름 보시더라도 저점을 내리는 흐름에서 외국인들이 매수했습니다. divergence가 발생을 했죠. 그리고 육십 일선을 오늘자에서 강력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자, 수급이 좀 이제 유입이 되고 있는 흐름이고, 자, 이 정도 흐름이면 단기간에 그냥 급등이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잘하면 이런 종목들 만 오천 원까지, 어, 한 만 삼천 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한번 쏠 수 있을 만한 자리, 상한가 한 방쯤은 또는 이제 준상한가 한 방쯤은 나올 수 있는, 어, 그러한 자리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이 유라테크의 차트 흐름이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들이 막 엄청 실이 매도했잖아요. 막 일조 그리고 막 오천억, 일조 막 이렇게 매도하는 와중에서도 삼 거래 연속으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는 것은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셔도 어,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제 세종시 관련된 이슈로 변동성이 나올 때도 이렇게 상당히 강력한 흐름이 나왔어요. 한 번 쏘면 그냥 정책 이슈이기 때문에 그냥 백 퍼센트 이상 쏘는 흐름은 기본적으로 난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도 어느 정도 이제 횡보 구간이 길었기 때문에 한번 강력한 흐름이 나올 때 됐다. 요런 흐름이 한 번쯤은 나올 시기가 또 찾아왔다, 이렇게 좀 생각 듭니다. 언제까지? 대통령이 그 임기가 시작하기 전까지, 대통령 임기 시작 전까지 한 번쯤은 아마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유라테크 한번 첫 번째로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자, 두 번째로 바로 대주산업입니다. 자, 대주산업 차트가 좋아요. 지금 유라테크, 대주산업, 프럼파스트 요 세 종목이 차트 흐름이 다 똑같습니다. 한번 상승했다가 눌리는데 이 눌리는 것이 파동의 절반까지 눌리고 횡보를 하고 다시금 전고점 때리려고 하는, 어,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보시더라도 이동평균 수, 어, 확산이 되었잖아요. 그쵸? 확산이 되었다가 지금 수렴을 했습니다. 확산 이후 수렴은 변곡점이라는 얘기죠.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을 하거나 둘 중 하나의 구간이 바로 변곡점 구간인데, 이 변곡점 구간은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 재료가 있으면 상방으로 쏠 확률이 크잖아요. 그쵸? 세종시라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아마 저는 대주산업이 상방으로 변동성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월봉 좋고요, 주봉 좋고 일봉 좋고, 어, 상당히 비슷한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프럼파스트입니다. 자, 프럼파스트도 즉 이동 평균선 확산이 되었다 수렴했죠. 그쵸? 한번 강력한 일 차 파동이 나온 다음에, 자, 하락 이 파가 나오고, 하락 이 파가 나온 다음에 이제 상승 삼 파. 이 상승 삼 파는 이게 상승 일 파에 삼분의 일 더 길다 말씀드렸죠. 상당히 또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프럼파스트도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다. 이렇게 빠지는 흐름. 최근 보세요. 최근에 좀 이제 증시가 많이 빠졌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증시가 빠짐에도 이렇게 횡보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증시가 빠진 흐름에서도 시장과는 다르게 어, 상승하는, 시장보다 강한 흐름이 나오는 그런 구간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유라테크, 대주산업, 프럼파스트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 잘 눈여겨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종목 정, 전부 차트 흐름이 똑같고요. 예, 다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에서 수익 출도 어플리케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항상 이 관심주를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한 번씩 관심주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요 유라테크, 프롬파스트, 그리고 대주산업 요 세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종목을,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을 제가 오늘 관심주로 제시해드릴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 세 개 중에서도 여기서도 한 번 더 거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수익 출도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관심주 들어가 보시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두 번째로는 요 장전 주요 뉴스 이렇게 컨텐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시하기 전에 어, 긍정적 뉴스들 있지 않습니까? 시장에 영향을 끼칠 만한 뉴스들, 돈 들어간 뉴스들 제가 전부 다 뽑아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어요. 이것만 제대로 보시더라도 아, 오늘 시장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구나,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흐름이 좋겠구나, 한눈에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전 주요 뉴스 컨텐츠 뭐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관심주 컨텐츠는 최근에 이제 승률이 좋습니다. 파워넷 급등했고요. 에너토크 삼십 퍼센트 급등했고, 보성파워텍 팔십 퍼센트 이상 어, 급등을 했고, 그리고 뭐 원전주, 부동산주 뭐 등등등 많은 종목들 공조 들어가지고 좋은 수익 났습니다. 수익도 내고, 그리고 이제 종목 추천에 대한 근거가 다 있기 때문에 공부도 하실 수 있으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어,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테마주 백과사전 운영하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공부를 하실 우리 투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으로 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주식 백과사전 그리고 주식 강의자료 요것들은 제가 문서화로 해서 싹 다 올려놨습니다. 정리를 해서 이 문서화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컨텐츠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뭐 설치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설치 방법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댓글창. 자, 밑으로 쭉 내리시면 댓글창 있죠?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삼십 초 만에 수익 출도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요 모든 컨텐츠들 싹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이렇게 세종시 관련된 종목들 주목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 들어서 이제 정책주 흐름이 좋은데 정책주 관련해서 영상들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정책주로 한방 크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가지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좋은 수익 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지금 다운받으세요.